안녕하세요. 정배조입니다. 네, 3월 6일 목요일 저녁 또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여기 공부할 때 나오는 종목들은 절대로 매수 매도 추천 종목이 아니에요. 아시죠? 네, 그냥 매일 공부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절대로 여기서 나오는 종목을 가지고 솔깃하셔서 <laughs> 매수를 하시거나 혹은 매도를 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아무 잘못 없습니다. 수익 많이 나면은 저도 대신 기뻐할게요. 같이 기뻐하고, 손실 많이 나시면 저도 많이 같이 슬퍼하겠지만 저는 거기까지죠. 그죠? 한번 다시 이제 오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상당히 적어요. 보통 1조 2천억, 5천억까지 나왔는데 지금은 7천억밖에 안 나와요. 그것도 신규주가 1등 먹었네요. 거래대금. 그만큼 지금 장이 상당히 위축돼 있고 많이 불안한 거죠. 모두가들. 그래서 악재 하나 뜨면은 그냥 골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사실 이게 장이 좋아지려고 했으면 며칠 전에 큰 폭으로 올랐을 때 쭉쭉 빼고 올랐어야 되는데 그냥 음봉으로 냅다 때리고 약하게 양봉 올리고는 다시 또 개별 종목처럼 이렇게 오는 상황이면은 상당히 지금 불안한 장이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있는 자금 최소로, 굴리는 자금 최소로 하고 분할 매수 매도를 통해서 나만의 패턴을 만드는 연습을 하시는 거죠. 한국항공우주가 우리 그 전쟁 관련주 중에서 이를 좀 가장 낮게 봤었는데, 근데 이 녀석이 가장 잘 달리네요, 지금. 아무래도 계속 치고 달렸던 애들이 좀 숨고르기를 하고 있고, 그 밑에서 지금 한국항공우주가 잘 만들어 놓은 그 힘을 이용해서 좀 쭉 올려주고 있어요. 지금 월봉상으로 8,300원까지는 자리가 비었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월봉에서 저는 일봉 주봉까지는 맞아도 이상하게 월봉에서는 잘 안 맞더라고요. 그런 내용들이. 대신 뭐가 잘 맞냐면은 월봉에서는 20선 타고 올라가는, 그게 좀 잘 맞는 것 같았어요. 월봉상에서는. 그리고 큰 흐름, 추세 보기에는 좋은데 이렇게 뭐 저항대가 있다거나 그런 것들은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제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 근데 어쨌든 주봉을 봐도 엄청 오랜 기간 동안 한번 잘 보세요. 제가 저점에 그냥 선만 끌게요.
대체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 어떤 느낌 드세요? 요때 하루, 요때 한 주, 요때만 빼놓고 나머지들은 전체적으로 야금야금 지금 끝이 올라가네요. 그죠? 예. 끝이 올라가고 마지막 이제 개미 떨구는 작업할 때, 예, 이때 쭉 빼면서 이때 한번 개미 떨기 마지막 한번 하고, 예, 그냥 냅다 쭉 뺐어요. 그죠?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떨어질 때 거래 죽고 횡보하고 오를 때 이렇게 치고 오른다라고 하면 세력은 사실은 이 기간 동안은 아무런 의미 없는 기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세력도 이거를 보고 움직였다라고 치면 여기는 예, 별거 아니라고 쳐도 여기서부터 수익을 본격적으로 개미들도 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전고점이 뚫는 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알 수 있어요. 그죠? 사실 들고 있다가 여기서 손절 안 한 것도 이상한 거죠. 그죠? 이상하신 거죠. 어떤 확고한 믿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장롱에 묻어놓고 가야지 했다가 엉겹결에 다시 오르는 거겠죠. 엉겁결에. 한국 항공우주 대단합니다. 아, 제가 이거 말고 그때 전에 현대로템 할 때 현대로템에 부품 공급하는 그 종목 하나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그 종목이 MNC 솔루션이었어요. 그죠? 얘도 보면 이렇게 눌림 주고 장대 양봉 나고 소뚜껑 이렇게 만들고 장대 양봉 나고, 기간이 더 길어졌어요. 기간이 길어졌으니까 오르는 각도도 훨씬 크겠죠. 그죠? 예, 요 기간, 이 기간, 그건 두 배니까. 그래서 이때 제 기억에 이때 회사가 실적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좀 계속 커가는 것 같았고, 그래서 한국항공우주처럼 MNC 솔루션 같은 회사도 다른 애들 좀 K방산 주춤할 때 얘네들이 좀 같이 오르려고 일어나? 이런 생각이 살짝 들어서 과거에 했던 종목 다시 한번 되짚어 봤습니다. 알테오젠은 어저께 야 멋지게 차트 만들어주는 것 같더니 또 냅다 다시 빼서 20선에서 지지 줬던 그 자리까지 다시 내려왔어요. 불안불안해요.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올려놨던 종목들이 다 이렇게 걸려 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그러고, 이게 지금 한 번 무너졌다가 여기서 한 번 또 무너지면 기운이 점차 빠지는 신호라고 볼 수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요. 예. 훅 올리고 훅 올리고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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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추세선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거래도 이제 더 죽지 않고 조금씩 늘어요. 그죠?
기관 던지고, 연기금도 던지고, 사모펀드 던지고. 야, 사모펀드가 이렇게 던지네요. 외국인이 받쳐주기에도 밀린다. 개인이 어차피 뭐 그때그때 한다라고 치면 전체적으로는 밀리는 심이 보이네요. 그죠? 오늘 하루긴 하지만 한화오션은 외국인이 엄청 던지네요. 연 이틀 계속 던졌네. 하긴 이렇게 너무 올랐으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충분히 챙기고 나가고 싶겠죠. 그래서 한화오션 차트도 지금 또 이렇게 달랑달랑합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이렇게 남 오를 때 계속 떨어지다가 이제 좀 시동 걸고 있어요. 포스코홀딩스. 바닥에서 오르기 때문에 좀 안정감은 있죠. 그죠? 이것들도 5일선을 탔기 때문에 예, 지켜보고 있습니다. 포스코 DX는 이런 거는 무서워요. 일단 이런 종목들은 공부하는 데에도 좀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더 정석적으로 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런 종목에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 어쨌든 무너지다가 지금 수평으로 전환이 이제 막 시작된 거예요. 그죠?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해요. 이 ICTK가 지금 하락할 때 하락 횡보하면서 이제 기간 조정 들어갔잖아요. 기간 조정이 엄청 짧아요. 보통 3개월에서 한 6개월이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뭐 별로 오른 것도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기간 조정도 짧은 것 같아요. 뭐 오른 게 별로 없으니까 뭐 많이 달라붙은 사람도 별로 없겠죠. 세력이나 달라붙은. 그러니까 뭐 굳이 기간 조정 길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이 기간 조정 할 때 이런 것들은 아주 보기 좋은 정석과 같은 그런 플레이예요. 그죠? 거래 죽고 횡보할 때 거래 마르고 거래 잔디라고 표현을 했어요. 초생달님은 거래 잔디고, 그 다음에 빵빵 지금 두 방 올려줬는데 지금 전고점에서. 근데 이 종목을 보니까 예, 그 위에 지금 매물벽이 없어요. 물론 여기에 뭐 잠깐 고점이긴 하지만 별 의미가 없고, 그렇게 놓고 보니까 얼추 수익률 자리가 예, 100%가 넘는 자리가 나와요. 그래서 ICTK가 상당히 좀 매력적이구나. 요놈 아주 눈에 잘 띄었다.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 갑자기 이걸 왜 눌러요? 얘를 눌러야 되는데.
삼성중공업도 예, 그래도 삼성중공업 좀 안정감이 있어 보이는데요. 딱 5일선 위에 이렇게 멋지게 딱 있으니까 십자도지 만들어 놓고, 동양철강, 요즘 그 철강주들이 좀 시세를 줬는데 급하게 아주 올렸네요. 그죠? 이렇게 봉 하나로 역배열을 다 뚫어내면 적당히 조정자리에 올 때는 기회가 오는데 더 떨어지기를 바라면서 네 마음대로 한번 오르든지 횡보를 하든지 마음대로 해보세요 하고 저희는 지금 맘 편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이버도 다시 좀 반등하는 모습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역배열 다 뚫어 올리고 조정 주고 다시 또 한 계단 상승하고 떨어져서 조정 주고 지금 다시 저점이 또 높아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저점이 높아졌죠. 여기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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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계속 그렇게 좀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것만 뚫어내면 이제 한 계단 더 상승할 수 있겠죠. 27만 원까지. 아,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 이것도 다 대롱대롱. 그러니까 기존에 많이 성장을 시켰던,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군들이 전부 다 거의 다가 이렇게 대롱대롱해요. 정말 떨어져도 할 말 없고 올라도 할 말 없는 딱 그런 자리예요. 근데 금요일이네요. 장이 안 좋을 때는 보통 금요일 날 좀 장이 많이 더 안 좋아지는데 한번 내일 지켜보죠. 아, M83도 상당히 좋죠. 그죠? 지금 여기도 매물 공백자리고 M83이네요. 이게 왜 상쳤지? 이게 신규 상장주 한참 재미 붙어갖고 할 때 이거 매매했던 기억이 살짝 나네요. 뭐 하는 회사일까요? 아하, 콘텐츠. 한한령이란 얘기네.
그랬네요. 일단 차트는 그림은 상당히 깨끗하고 좋네요. 얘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줬으니, 그죠? 그러니까 한 방에 뚫을 힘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횡보가 긴 종목들, 거래 죽고 비슷한 위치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했던 이런 종목들 거래 죽고, 그럼 이거는 세력이 쥐락펴락 한다는 얘기거든요. 기간 조정 들어간다는 것은 세력이 쥐락펴락 한다는 얘기인데, 그게 이제 완료가 되니까 상을 뽑는데, 사실은 이게 언제 완료되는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단지 이렇게 거래 트이고, 저 강한 상승이 나올 때 빨리 눈치껏 들어가는 건데, 그런 것도 뭐 매매 환경이 안 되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집에 와서 보는 거죠. 뭐. 보고, 아, 네 맘껏 오르고 냅다 한번 떨어져. 그럼 그때 관심 가져줄게. 이제 그런 마음인 거죠. 야, LED 이거 봐. 이런 거 보면 장이, 좋은 장이 아니에요. 그죠? 저 아까 앞에서 봤던 뭐 한화오션, 뭐 이런 레인보우도 그랬고, 이런 종목들을 보면은 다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애들을 이런 하락이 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벌써 앞에서 벌써 종목들이 이렇게 모양을 보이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양, 와, 무섭다, 그죠? 그러니까 배터리 아저씨 생각나네. 언젠간 또 많이 오르겠죠, 뭐. 그죠? 전기차 시대가 있긴 하니까. 포스코 인터내셔널. 아, 우리가 어제 공부할 때 그랬죠. 추세선 돌파하고 난 이후에 모습 한번 더 보자. 그래서 이 추세선에 지지 주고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 이 지지가 어떻게 되는지, 어디까지 떨어져서 지지되는지 한번 보자고 했어요. 왜냐면 추세선 돌파하면 또 힘이 크거든요. 아, 화성밸브. 제가 재밌는 얘기 할게요. 제가 화성밸브를 정말 웃기게도 상한가 땅 할 때 어떻게 딱 들어갔어요. <laughs> 환경이 안 되니까 상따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 정말 우연히 열어봤는데 그게 어떻게 상한가 바로 아래 호가 그냥 주문을 넣었는데 어떻게 정말 딱 상따가 된 거예요. 말 그대로 정말 그 호가에 딱 상따가 돼갖고, 야, 또 이런 경험 처음이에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신기했는데 또 갑자기 한번 쳐다봤는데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요 자리네, 요 자리. 참. 어떻게 해요? 냈다 던졌죠. 그랬더니 또 그게 기어코 상을 치네. 아유. 10%는 했으면 10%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제 주특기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고점 매도라고. <laughs> 아, 참. 어쨌든 보면 이 주식도 여기 매물벽 있는 데서 지금 정석으로 좀 가고 있고요. 뭐 계속해서 어쨌든 알렉스카, LNG랬나요? 그 테마는 한 번에 끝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럼 여기 조정 자리 주고 나서, 예, 또 좋은 또 그림 나올 수 있으니까 앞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한번 조금 보죠. 근데 이게 그거에 비하면 너무 짧아요, 지금. 그죠? 그렇게 그만큼 갑작스레 지금, 어이, 조정을 엄청 오랜 기간 동안 줬네요. 주고 한번 오르고 20선 위에서 지금 딱 올랐네. 나름 의미가 있는데요. 어우, 많이 그동안 노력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야, 어떻게 또 LIG 얘는 또 살아있어요. 그죠? 전고점 지금 딱 뚫고. 그나마 얘가 좋은 모습 보여줘서 다행이네요. 셀트리온은 네, 시작, 네, 완전 바닥에서 이제 시작을 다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고, 요 앞에 있는 이 기간 조정 보면 장기 이평선을 밑에 깔고 단기 이평선들만 위아래로 좀 왔다 갔다 해서, 예, 엄청 오랜 기간 동안 근 1년 넘게, 예, 정배열 기간 조정을 지금, 예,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지금도 아직 본격적으로 뽑고 있지 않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앞으로도 계속 관심권에 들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휴스틸. 계속 말씀드렸죠. 이 추세선에서 이렇게 윗꼬리 다는 종목들은 이렇게 뽑아 올리면 강하게 이렇게 뽑아 올릴 수 있어요. 아, 이거 오늘도 기운을 못 내네요. 그죠? 제 목소리 들으면 그렇죠. 저 별로 기운 없는 것 같죠. 저도 좀 지금도 기운이 없네요. <clears throat> 요 한화 시스템은 요거는 색칠을 한번 별도로 해볼게요. 왜냐하면 요 자리가 너무나 이쁜 자리예요. 너무나 이뻐요.
장대 양봉에서 올려놓고 밀리는데 이게 50%, 보통 우리가 제일 센 거는 3분의 1 상단을 얘기하고 보통 50%까지 봐주는데, 야, 딱 20선에서 지지주고 5일선 저항선 뚫고 딱 밑꼬리 달리는 양봉 하나 짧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 왠지 이 모습이 왜 이렇게 전 이뻐 보여요? 야, 지워지면 어떡해. 얘도 딴 거 떨어질 때 냅다 떨어지려나? 아니면 얘는 뽑아 올리려고 이러나? 근데 얘도 이 준비된 이 과정이 너무나 오랜 기간, 몇 년이에요? 1년, 2년, 3년, 4년? 4년을 했는데 이거 오르고 끝날 거는 절대 아니에요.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화오션처럼 많이 오른 것도 아니고. 한화 시스템 그만 봐야겠어요. 많이 봤다, 그죠? LG CNS가 지금 엄청나게 얘가 좀 대형주였잖아요. 엄청나게 돈이 많이 몰린 종목이라서 이게 언제 오르나 했는데 오늘 드디어 뚫어냈죠. 그럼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던 게 뭐예요? 이렇게 역배열에서 거래가 좀 늘면서 5일선을 뚫어낼 때 그때는 종가 부근 혹은 확실하게 종가 부근에는 5일선을 뚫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에서는 매수에 동참하라고 했어요. 그죠? 동참하고 5일선을 기준으로 매도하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오늘이 딱 그 자리네요. 요것도 LG CNS도 공부거리 없었는데 잘 됐어요. <laughs> 요거 한번 계속 추적해 볼게요. LG CNS도 한번 추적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ICDK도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지금 노트에다 표시해 놓고 하여튼 두 종목은 계속해서 한번 볼게요. 아이씨, 자꾸 이렇게 안 보려고 한번 보다가 한번 누르면 이렇게 자꾸 괜찮은 차트들이 보여. 네, 티라유텍도 좋은 거 보이세요? 왜 좋은 거로 보이세요? 오르고 나서 기간 조정, 그죠? 아까 셀트리온처럼. 그런데 장기 이평선 밑에 깔고 단기 이평선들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기간 조정에 들어가고 중간에 한번 올려서 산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개미 떨구는 작업 들어왔고 다시 가볍게 거래 없이 올려놓고 여기서도 지금 흔들고 좀 이제 막 뽑았네요. 그죠? 그래서 티라유텍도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으로 보여요. 티라유텍도 지금 상당히. 예. 와, 여기도 지금 뭐 매물이, 예, 그닥 없어요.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죽는 거. 야, 이거 엉겹결에 밑에까지 보다가 하나, 어? 이게 대금 100에서 걸린 게 아니고 대금 100 숨겨 위로 올려놓고 보다가 티라유텍이 눌려진 거네. 야, 이거 쇠뻑인 것 같아요. 거래대금 상단도 아닌데. 그래요. 토니모리. 좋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그럼 오늘 공부한 거 잠깐 마무리하다면 LGCNS 5일선 위에 올라탔다. ICTK 위에 메모 공백 많이 남아있다. 예, 그 정도로, 예, 나머지는 뭐 딱히, 한화 시스템이 그 모양새가 상당히 예쁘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현대로템, 밑에 있어서 못 봤구나 저희가. 야, 53위 항상 상위에 있었는데 얘도 LIG처럼 지금 그림 모양새 좋네요. 여기 위에 딱 지금 양봉 태우고 있어요. 현대로템 하면서 아까 MNC 솔루션이었나요? 이 종목 MNC 솔루션도 항공우주처럼 좀 관심을 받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한번 살짝 말씀드렸었고, 예, 오늘 그렇게 해서 이 정도 마무리 짓고, 예, 내일 금요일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한번 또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또 주말에 행복하게 보낼 또 작전들도 짜셔야죠. 네, 고맙습니다. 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